우리 되돌림이 있잖아요.
응.
되돌림이 보면은 23.6, 38.2,
내가 이쪽에서 보는 게 나을 것 같다. 안 보여.
그리고 50, 61.8. 그쪽에서 보여요?
어, 살 거야. 거꾸로 보면 다.
그 다음에 76.4,
응,
85.4가 있고 100.
응,
이게 되돌림이잖아.
응,
근데 실전에서는 이게 23.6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24% 되돌림 했다고 하고 39% 되돌림, 50% 되돌림 있고 62% 되돌림, 77% 되돌림, 86% 되돌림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낫다는 거죠.
응, 응, 응. 그렇지.
그리고 확장 있잖아요.
응,
확장 같은 경우는 뭐가 있냐면은 138.2, 그 다음에 1.618, 200%가 있어. 그리고 261.8%가 있고 3.618, 그리고 4.236. 이게 되돌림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응,
확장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보통 그 하락파 같은 경우는 책에 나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응,
보통 B파 같은 경우는 A파에, 그러니까 이거는 어느 지점에서 되돌림이 된다는 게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응, 응, 응,
보통 나와 있는 거는 A파 같은 경우, B파 같은 경우는 A파에 나와 있는 게 뭐냐면 61.8이나 100% 되돌림 이거든요.
응, 응,
근데 50%가 될 수가 있고 61.8 아까 얘기한, 조금 전에 얘기한, 그 다음에 76.4가 될 수도 있어요.
응, 응,
그리고 85.4도 있어요.
응,
그리고 100% 되돌림 있잖아요. 이거는 뭐, 이건 플랫이라고 하잖아요. 그 다음에 만약에 138. 만약 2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얘는 불규칙이라고 책에 나와 있는 거지. 이걸 러닝이라고 하잖아요.
응. 근데 확장 얘기하는 거야? 이것도
아니, 이거는 확장?
어, 138?
아니, 그러니까 불규칙 러닝. 그러니까 그쵸.
러닝. 근데 이게
A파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A파, B파를 넘는 거잖아. 아니, 응, O파를 넘는 거지.
그쵸. 이거 5파를 넘는 거죠. 그쵸. 5파를 넘는 거죠. 이건 5파를 넘는 거지. 그리고 보통 C파는 책에는 어떻게 나와 있냐면 A파의 61.8% 그리고 100%.
음,
그러니까 A파의 똑같은 길이로 빠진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책에는 123.6%도 내려갈 수 있다.
내려갈 수 있다고.
네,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
<clears throat> C파.
그리고 조정이파.
같은 경우는 1파에 50% 되돌림, 61.8%도 되돌림 가능하고, 76.4%도 가능하고, 85.4%도 가능하고, 그리고 100% 되돌림도 가능하고.
응,
이 100% 되돌림도 은근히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응, 응.
그리고 빈도수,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보통 뭐 많다, 그런 경향이 있다. 이거는 빈도수하고 관련된 거거든요.
빈도수?
네, 빈도수.
응. 100%?
그렇죠. 100%도 많고, 이게 뭐 순위로 치면 난 이게 1위라고 생각해요.
응,
이게 첫 번째, 이게 2위.
응, 응,
이런 식으로.
응,
그리고 잠깐만 조금만.
응.
그리고 약간 포인트가 또 뭐가 있냐면은, 그러니까 날수로 상승하는 게 30이면은 조정 같은 경우는 70 정도, 70% 정도 더 많다는 거죠. 길다는 거죠. 네.
30일이면은 30일에 70%가 더 많다는 얘기지?
그쵸, 네, 그쵸.
응, 응, 응,
날수로, 그쵸, 그쵸. 이렇게 보는 게 맞지. 그리고 만약에 4번 파동이, 4번 파동이, 4파동, 4번 파동이 불규칙.
응, 응,
이거 러닝이죠.
응,
보통 이거 뭐냐면 이제 B파가 이, 저거죠. 3파, 고점을 넘어서는 거. 이럴 경우는 5파 같은 경우는 연장이 날 가능성이 많다.
응, 응,
만약에 261.8% 정도.
응,
보통 연장은 보통 261.8%라고 보통 이 정도 나온다고들 많이들 얘기한다.
응, 응,
근데 실제로도 이 정도 나오고. 그리고 또 생각해야 될 점이 뭐가 있냐면은, 책에 뭐 어떻게 나오나, 5번 파동은, 5번 파는, 5파동은, 1번 파와 같거나,
응. 오파, 응, 응, 응,
그리고 1번 파와, 그러니까 1번 파와 3파의 길이의 61.8% 정도 나온다. 근데 연장 같은, 뭐 연장이 또 연장도 나올 수 있겠죠?
응, 응,
연장이 나오면은, 그러니까 261.8%
응,
나오고, 그럼 3번 파가, 그러니까 5번 파가 3번 파보다 길어지는 거죠.
응,
그리고 이제 또, 뭐가 있냐면, 만약에 지그재그예요. 그럼 지그재그는 뭐야? 하나, 아니네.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 이거는 뭐야? 이거는, 이게 뭐죠? 이거는?
335, 뭐, <clears throat> 335,
그쵸? 그러니까 3, 3, 이게 3, 3, 3, 5. 그쵸?
335,
근데 3, 3, 5다, 3, 3, 5라고 해서 무조건 플랫으로 갈 필요는 없어.
음,
그냥 61.8%까지도 갈 수도 있어요. 이 정도까지.
음, 음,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61.8%. 근데 3, 3, 5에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음,
이렇게도 나올 수가 있죠. 5, 5. 이거를 하이 파동으로 들어가다 보면 이렇게도 나오죠.
음,
쪼개 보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음,
근데 또 저것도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거는 이게 지그재그잖아.
음,
근데 지그재그인데 또 여기서 둘, 셋, 넷, 요렇게
음,
올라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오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도 나오죠.
음.
그럼 이것도 지그재그잖아요.
그럼 더블이야?
그쵸? 이게 더블이 되는 거죠.
음,
더블, 용어를 어떻게 얘기하는 게 낫냐면은, 그냥, 만약에, 더블도 되고, 나는 이거를 two combo, 더블 지그재그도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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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뭐,
더블 지그재그, 지그재그.
음,
그쵸? 지그재그, 더블 지그재그라고 얘기해 봅시다. 그럼 요거는 뭐가 되는 거죠? 이거는. 다섯 개로 올라갔잖아요.
음,
그쵸? 다섯 개. 그러니까 이거는 X파가 되는 거죠.
음,
그리고, 그러니까 용어를 보통 얘기할 때,
음,
diagonal이라는 용어가 있잖아요. 이거는 원래 저거보다 대각선, 해석을 하면 대각선이야.
음.
그럼 트라이앵글은 뭐지?
삼각형이지.
그죠? 삼각형이잖아요. 그리고 원래 콤보는 이거는 해석을 하면 섞이다거든요.
섞이다.
네, 섞이다.
음, 음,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저걸 얘기할 때 그게 있잖아. 만약에 이게 뭐야? 5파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게 5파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가는 거. 이걸 상승세기라고 하잖아.
음,
근데 책에는 이걸 뭐라고 표기가 되어 있냐면 ending diagonal.
음, 엔딩 다이나.
네. 근데 이런 식으로 내려와도 책에서는 이것도 ending diagonal이라고, 예.
그거 똑같아?
근데 이렇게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보통 우리 쐐기가 뭐냐면은 쐐기는 저거예요.
응,
웨지야.
웨지야?
이게 해석이 맞는 거야. 쐐기, 웨지가.
음, 웨지? 웨지?
네, 웨지가 맞는 거야. 그러면 상승 쐐기는 뭐야? 상승 쐐기는 그게 라이징 웨지예요. 그 상승 쐐기잖아, 지금.
응, 응,
그래서 나는 이거를 용어를 정의를 할 때는 그냥 라이징 웨지라고 얘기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응, 응,
그럼 하락 쐐기는 그래서 이것도 ending diagonal이라고 했잖아요.
응, 응,
이거는 폴링 웨지.
응,
이렇게 용어를 정의하는 게 낫지. 그리고 우리가 저거 있잖아요. 삼각 조정 패턴 있잖아. 그걸 이걸 트라이앵글 패턴이라고 하거든.
응,
Ascending.
응, 응, 응,
그쵸? Ascending. 보통 이렇게 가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이것도 무조건 이렇게 간다는 게 아니고 이게 빈도수가 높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지. 빈도수가 높다. 빈도수가 많다. 그리고 descending이잖아요. 이거지. 밑으로 떨어진다.
응,
이게 있고, 그리고 뭐 저게 이게 수렴형 있잖아. 여기 보자. 이게 contracting. 이게 수렴. 위로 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서 이렇게 확장. 확장이 있고. 확장이 expanding. 이렇게 있죠.
응, 응,
그래서 삼각조정 패턴은 이런 게 있다.
응, 응.
이 확장, 잠깐만.
확장이 요거에 대입된 거 아니야?
응.
확장?
아니, 이거는 다른 거죠. 지금 이게 피보나치하고는 상관없어.
아, 이거 상관이 없어?
네.
이건, 아, 패턴?
그러니까 이거 패턴, 이건 패턴이에요. 패턴, 패턴이죠.
음,
패턴만 얘기하는 거죠. 아, 뭐가 있죠? 더블, 만약 더블 중에서는 이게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에서, 다섯 개, 다섯 개 가고, 하나, 둘, 셋 가고, 하나, 둘, 셋, 넷. 이게 직잭이잖아?
음,
직잭에서 이런 식으로 가요. 이거는 직잭.
이거는, 수량.
이건 수렴. 네. 그래서 이것도 two combo죠.
응,
그리고 아까 더블 직접 했잖아.
음,
그리고 또 저기 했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고, 또 여기서 이렇게 가겠지.
음,
이건 플랫.
음,
접속파 5개 나오고, 접속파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건 수렴.
음,
자, 토큰보가 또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그리고 2018년도 같은 경우는 하락장이잖아요. 2018년도 조정장 같은 경우는 이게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 거거든.
음,
이게 수렴이고, 이게 직잭이었고, 이게, 아니야. 근데 이게 뭘로 나왔지? 3, 3, 5로 나왔나? 그리고 여기서 직잭이 나왔어요. 좀 봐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트리플이 나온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1, 2, 3, 4, 1, 2, 3, 4 이제 이렇게 올라갔죠. 이렇게. 그 다음에 19년도 7월 달에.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식, 이건 확실하게 조정파잖아요. 그때 여기 이게 5의 1파였지. 확실하게 5개로 올라갔었어. 이거 충격파로 올라갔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얘가 여기서 4파 조정파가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이게 5의 1파가 나왔던 거고.
충격파는 어떨 때 나오는 게 충격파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상승 5파식으로 올라가는 게 충격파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냥 우리가 1, 2, 3, 4, 5.
다이렉트로 올라가는 걸 얘기하는 거야? 응, 응.
이게 충격파죠, 이게. 그냥. 그러니까 상승파를 충격파라고 하는 거야.
아, 그냥 상승파를 충격파라고 얘기하는 거구나.
예, 그쵸. 예, 예. 상승파를. 그리고 여기서는 중간중간에 조정파가 나오는 거고,
응,
만약에 하나, 둘, 셋, 넷, 5개로, 만약에 C야, C의 5파야. 1, 2, 3, 4, 5. 이 구간을 반등파라고 하죠.
응, 응,
반등파. 2파하고 4파.
응,
반등파라고 하죠.
응,
그래서 보통 하락, 만약에 하나, 둘, 셋, 다섯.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여기에서 만약에, 잠깐만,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이 여기가 4파잖아, 여기가.
응,
4파에서 이렇게 약간 저기 뭐지? 삼각수렴으로 나오거나, 여기서 그러니까 이 구간이 약간 이런 식으로 descending 형태로 내려가겠죠?
응,
4파가.
Descending으로 내려.
그렇죠. 그래서 여기 5파가 나오겠지. 하라고 C의 5. C의 5에서 1, 2, 3, 4, 5. 근데 5파 맨 마지막에서 하락쐐기형으로 마무리되는 거. 하락쐐기. 마무리 파죠. 5파에 C의 5에서 또 5개가 나오는 거죠. 마지막에. 그리고 턴. 이렇게 나오는 거죠. 하락쐐기형. 근데 여기서 지금 여기 이게 1파, 2파, 3파, 4파, 5파잖아. 1파에서도 여기서 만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나와. 여기가 leading diagonal. 그렇죠? 여기 지금 1파에서, 그러니까 1파에서 1파도 5개로 올라가잖아요. 5개로 올라가는데 여기서 5개 중에서 5에 5인 거지. 5에 5파에서 나오는 거지. leading diagonal이 5에 5. 그러니까 지금 1파 같은 경우도 이게 1파야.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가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이 1에서 5가 5개로 올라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1에 5파인 거죠. 이 부분에서 이제 이런 모양이 나왔다 그러면, 이런 패턴이 나왔다 그러면 이게 leading diagonal이라는 거지. 나오고 나서 꺾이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상승 파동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 1파가 만약 이렇게 1파예요. 그러면은 1파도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그래서 두 가지죠. 근데 이건 이제 쐐기 형태로 올라가니까 선도쐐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결국은 5개로 올라갔으면은 어차피 조정파가 나오는 건 마찬가지. 한 가지니까 2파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어차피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모양 자체가 이거 선도쐐기구나. Leading diagonal이구나. 그렇게 저는 leading diagonal이구나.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런 패턴이 나왔다 이거지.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서 5파치로 올라가고 여기서 쐐기 형태로 올라가서 마무리는 마찬가지니까.